알았어요. 그래, 유튜브 보고 왔다고 합시다, 우리.
전원 전투 배치. 엔진 추진기 작동.
아, 워쉽 보다가 그냥. 아니, 그 소리였어요. 아, 난 또 씨, 유튜브 보고 왔다고. 그냥 트위치 보다가 오셨네요, 저분은. 워쉽 심린이에요? 혹시? 심린이한테 위주로 주고 있어요. 코드가 그분들한테 절실하니까. 연막 6개나 있네. 소모품. 근데 제가 알기로 범아시아 쪽 구축은 연막이 짧다고 들었거든요. 70초네, 확산 시간이. 잠깐만. 아니, 짧은데? 그래도 다른 국가에 비해서 70초인데? 근데 문제가 제가 쓰는 어뢰가 구축함은 못 맞추니까. 제가 알기로는 아시아 쪽, 그 범아시아 구축함들이 연막 쿨은 짧은데, 뭐야, 시전 시간도 짧은 걸 알아요. 이거 뭐 들어왔네.
접근 정보가 필요하다.
형들 이것 좀
지원을 요청한다.
도움.
엔진 추진기 해제.
아, 북미섬 영어로 충무 써있어요. 그게 맞지. 아, 이거 불안한데 이거.
접근 정보가 필요하다.
아군 항모가 일로 안 와.
支援を要請する。了解した。
아, 온다. 상대방 항모 일로 온다. 아이, 조졌네 이거. 씨.
Thank you. 대공 지원이 필요하다.
아군 항모 씨, newbie야 newbie. 아이, 걸렸다.
All stations retreat.
Нужна разведка. Thank you. 연막 생성기 작동. 엔진 추진기 작동.
아, 우리 항모 뭐 죽었다 깨어나도 안 도와줘.
연막 설정 완료.
우리 항모 안 도와줘 나.
Get back! Get back!
근데 쟤네 항모 또 내려가는데 이제는? 뭐고 이거?
全艦、目標に攻撃を集中せよ。
이제 오네 항모가 씨. 뺏겼잖아 씨는 임마. 아씨 안 맞네 이게. 이거 어뢰 간격이 왜 이렇게 넓어 이거.
엔진 추진기 해제.
한 발도 안 맞았어.
연막 생성기 작동.
아이고 씨. 아마기 안마기행. 아, 죽었다.
연막 설정 완료.
<laughs> 아니 근데 충무함 어뢰가 간격이 너무 넓어요. 어뢰끼리. 이라면 안 되는데.
엔진 추진기 작동.
어뢰 딜 세고 피탐거리 짧은 건 알겠는데 간격이 너무 멀다. 모개미 선빵 갈기로 갑니다. 어뢰 간격이 넓다면은 눈앞에서 어뢰를 집어 던지면 되지 않을까? 야, 음탐 켰다 지금 모개미.
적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
가자. 샷건이지, 샷건. 이즈모 간다, 이즈모 이제.
해결했습니다.
모가미 뇌정지. 어뢰 간격이 길다고? 그러면은 씨, 가까이서 쏘면 되는 거야. 이거 나온다. 이즈모.
연막 생성기 작동. 엔진 추진기 해제. 연막 설정 완료.
화재 발생. 반자의 어택이라고 아십니까? 사요나라.
적 전함이 침몰합니다.
<laughs> 샷건이 간다. 충무함 이렇게 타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 이제 충무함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편안하죠. 예. 보낼 놈들 다 보냈습니다.
Well done, Commander.
근데 우리 항모 죽어서 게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근데 13만 딜 했네요. 그래도 2kill에 13만 딜. 이거 뭐야? 결정타 승 응징. 그러니까 우리 항모가 좀 못하는 것 같긴 하더라고 아까부터. 나가도록 하죠. 충무함 재밌네.